안녕하세요. 퀀텀 건강학교입니다.
오늘은 양수 디톡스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디톡스 캠프 찜질방의 안내문으로 붙여놓았어요. 오리엔테이션 때 자세히 설명드렸고요. 하지만 금방 잊어버리죠. 그래서 오늘은 아주 상세하게 다시 설명드릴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톡스 라이프스타일, 즉 디톡스 생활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디톡스는 한두 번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평생 식사하는 것처럼 생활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건 생활 습관의 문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마디로 식생활 습관을 포함하여 운동이나 스트레스 관리 등 라이프스타일 문제이죠. 양수 디톡스는 놀랍습니다. 단 한 번만 해도 효과를 봅니다. 사실 몇 번 만에 오래된 문제가 해결된 사례도 많습니다. 그러나 수개월 후, 아니 수년 후에도 그 효과가 유지될 수 있을까요? 퀀텀 건강학교에서 오랫동안 디톡스를 가르치다 보니 결국 디톡스가 생활의 일부가 되어야 합니다. 이게 핵심이죠. 디톡스 라이프스타일, 해독생활 방식은 양수 디톡스를 실천하면서 저절로 만들어집니다. 우선 1박 2일이나 주 1회 하루 동안 디톡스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습관이 되면 양수 디톡스가 너무 쉽습니다. 분기별로 최소한 3일은 단식, 금식, 즉 양수 디톡스를 합니다.
퀀텀 건강학교는 평생 회원제로 운영하는데요. 그 이유는 디톡스를 포함해서 모든 건강 문제는 결국 생활 습관이거든요. 새로운 습관을 만들면 새로운 삶을 창조하는 것이죠. 멤버십 제도는 다음에 설명드리죠.
양수 디톡스를 하시는 분은 다 아시고 계십니다만 우리는 모두 생명의 바닷물, 양수 속에서 태어났고 양수 속에서 자랐습니다. 지금도 0.9%의 염도를 유지해야 건강합니다. 짜게 먹느냐 싱겁게 먹느냐는 따질 필요 없습니다. 오직 혈액 속에서 염분이 0.9%를 유지하는지 아닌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디톡스 캠프를 하면서 오랫동안 조사해본 결과 대개 만성질환이나 자가면역질환, 악성종양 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모두가 비슷했습니다. 혈중 염도가 현저하게 낮았습니다. 0.7 이하이거나 심지어 0.4 이하인 사람도 있습니다. 평소 혈중 염도가 얼마인지 간단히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디지털 염도계를 하나 구입하세요. 이것으로 소변의 염도를 재보면 즉시 자신의 혈중 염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른 강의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톡스 라이프스타일의 양수 디톡스는 기본이지만 특히 중요한 것은 공복 운동, 양질의 수면이죠. 잠을 제대로 잘 자는 것이 건강의 비결이죠. 물론 적절한 영양 상태가 중요한데요. 디톡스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것처럼 자연 식물식을 생활 습관으로 정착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건 아카데미 강의 시간에 배웁니다.
히포크라테스, 현대의학에서도 의학의 아버지라 불립니다. 히포크라테스는 건강에 관한 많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몸속에 의사가 있다. 몸 안에 100명의 명의가 있다. 라는 말은 퀀텀 건강학교에서 모토로 채택한 말입니다. 히포크라테스가 몸 안의 의사를 돕기만 하면 그가 모든 병을 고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몸 안의 의사를 도울 수 있을까요? 우리가 발견한 방법은 디톡스로 몸 안의 의사를 돕는 방법입니다. 이건 40여 년간 수만 번 실험을 했죠. 그 결과도 놀라웠습니다. 우리는 양수 디톡스로 몸속을 대청소합니다. 이것이 그를 돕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양수 디톡스로 몸속 대청소합니다. 그러면 몸 안의 의사, 위대한 의사가 일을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강의 시간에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이야기한 내용은 퀀텀 건강학교의 건강원리 강좌에서 배울 수 있어요.
지난 시간에 양수 디톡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디톡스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소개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회원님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리해서 소개할게요. 그럼 모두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